네, 드디어 그 유명한 에, 타우포의 후카폭포 앞에 왔습니다. 입구 다리 앞에서 네, 지금 폭포 쪽을 네, 찍으면서 저 위쪽이 그러니까 호수입니다. 타우포 호수. 타우포 호수에서 지금 삼십 년 전에 내리던 물이나 지금이나 똑같이 내리고 있네요. 네, 밑으로 돌아볼게요. 네, 쭉 돌아보면 이제 이 밑으로 내려가는 게 이 줄기가 결국은 와이카토 강의 발원지죠. 저 밑에 내려가서 폭포 떨어지는 모습 좀 보겠습니다. 너무 오래간만인데 색깔도 안 변했고요. 네, 물량도 안 변했네요. 네, 드디어 폭포의 에, 마지막 정점을 이루는 곳에 왔습니다. 여러분들은 이 폭포를 보시면서 무엇을 생각하고 계세요? 네, 저는 이 폭포를 굉장히 좋아합니다. 그래서 뉴질랜드에 있을 때도 정말 여러 번 여기 와서 이 폭포를 보면, 어, 시시때때로 이 색깔이 달라집니다. 네, 오늘은 지금 해가 쨍하지 나, 쨍하게 나질 않아서 약간은 흰색이 많이 드는데, 이게 해가 더 반짝 나면 완전히 옥색입니다. 옥색. 네, 옥색 폭포가 네, 물이 무한정으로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예전이나 지금이나 변하지 않은 것은 물의 양 그리고 물의 색깔입니다. 너무너무 깨끗하죠. 네, 이 위쪽으로 쭉 올라가면 바로 이제 타우포 호수예요. 뉴질랜드에서 제일 큰 타우포 호수. 기원전 약 이백 년, 삼백 년 전에 폭발했다는 네, 엄청난 양이죠. 쏟아지는 물의 양이 좀 궁금하시죠? 네, 매 초당 이십만 리터, 이십만 리터의 물이 약 구 미터 깊이의 폭포 밑으로 쏟아져 내린답니다. 네, 한시도 쉬지 않고, 그러니까 그 양은 약 일 분간 쏟아지면 국제 규격의 수영장 다섯 개를 일 분 만에 채울 수 있는 그런, 어, 물량이래요. 엄청난 양이 쏟아지고 있고요. 네, 후카라는 의미는 마오리 말로 거품, 거품이라는 뜻입니다. 그래서 거품 폭포죠. 네, 이 물은 끝없이 흘러내려서 결국은 와이카토 강이 되고, 와이카토 강이, 강은 결국은, 어, 타스만 해협으로 빠지는 거죠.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? 많이 감상해 주세요.
네, 폭포 아래쪽을 구경하고 지금 그 호수 방향을 보고 어, 사진을 찍고 있는데요. 다리가 너무 이쁘네요. 많이 감상하세요. 저희가 길 저 건너편으로 폭포 아까 있던 전망대 건너편으로 왔는데, 아, 마침 저 하류에서 jetboard를 타고 올라와 있네요. 오. 네, 여기서 바라보는 또 반대편에서 바라보는 모습 멋있죠? 많이 감상하시기 바랍니다. jetboard가 올라오네요. 사진 찍히고 싶어서 돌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예. 멋있게 도네요. 오. 오. 폭포 앞으로 갔네. 오. 예. 전에 나이아가라 폴에 갔을 때, 이과수 폭포에 갔을 때 같은 생각이 나네요. 아, 마치 저희를 촬영하는 거, 제가 촬영하는 거 아는 듯이 멋지게 돌고 있어요.